오늘은 집에서 간단하게 해먹을 수 있는 우동을 만들려고 해요. 일단 재료는 보이는 이 앞에 준비가 됐고요. 자세한 재료 설명은 이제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이제 우동을 만들려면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 육수를 만들어야겠죠. 육수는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걸 보여드릴게요. 종이컵으로 물 4컵을 넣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다시마를 반 주먹, 한 주먹 정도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파는 이 파란 부분만 썰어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파를 씻을 때 이쪽에 흙 같은 게 많으니까 깨끗하게 씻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무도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사용을 해주세요. 이 세척해온 무는 물 양에 따라 좀 다르지만 한 3분의 4분의 1 정도만 잘라서 물이랑 같이 껍질째 넣으셔도 돼요. 물을 깨끗하게 씻으면 껍질째 넣으셔도 상관이 없어요. 육수가 팔팔 끓기 시작하면 중약불로 줄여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만 끓여주시고요. 끓여서 이제 육수를 내는 동안 이제 다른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 이거는 쿠팡에서 재료를 조금만 시켰어요. 면 같은 경우도 이거를 사용해서 먹어도 되는데 좀 더 깔끔하게 먹고 싶으시면 완제품보다는 직접 만들어 먹는 게 맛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거를 시킨 이유는 뭐냐? 이제 면만 사용하기 위해서 시켰습니다. 그리고 유부와 가쓰오부시를 준비해 주시고요. 이제 쑥갓 같은 경우는 이렇게 대가 다 붙어 있으면 이파리만 떼서 손질을 해주세요.
이 대는 나중에 탕거리에 쓰시거나 김치찌개나 나물로 데쳐서 드셔도 상관없고요. 그냥 우동에 같이 넣어서 드셔도 상관은 없어요. 일단 근데 저는 이걸 안 쓸 거기 때문에 따로 빼놓을게요. 만약에 쑥갓을 샀는데 너무 시들시들하다 그러면 찬물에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만 담가주시면 금방 파릇파릇하게 살아나거든요. 찬물에다가 담가주세요. 이거는 좀 이따가 사용을 할 거고요. 버섯도 팽이버섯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버섯을 좋아하신다 그러면 이거 한 팩에 1,000원? 5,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구이 전용이긴 한데 취향껏 드시면 될 것 같아요. 팽이 같은 경우도 이 앞부분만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먹을 만큼만 꺼내서 담아주시고요. 새송이 같은 경우도 반 토막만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해주세요. 양송이는 구워 먹어야 맛있는데 저는 우동에 넣어 먹겠습니다. 한 4등분 정도씩만 해주시면 되고요. 파는 다 쓰셔도 상관없는데 이제 흰 부분만 반 잘라서 얇게 슬라이스 썰어주세요. 이 정도면 이제 육수가 완성되기 전까지 기초 재료가 준비가 끝났고요. 저희는 이제 조미료를 사용하니까 혼다시와 미원을 준비했어요. 이제 어느 정도 육수가 완성이 됐으니까요. 불을 줄이고 불을 제일 약한 불로 줄여주시고요. 불을 제일 약한 불로 줄여주시고 건더기를 건져낼게요. 건더기를 다 건져내고 나면 육수가 이렇게 나와요. 그 색깔이 좀 갈색식으로 좀 진해졌죠? 일단 이거를 좀 빼놓고 육수를 완성시키기 전에 김, 구운 김도 되는데 이제 안 구운 김을 사용하셔도 돼요. 양념이 안 된 김을 사용하시면 돼요. 이걸 어떻게 하냐? 한 장이면 충분합니다. 인덕션을 사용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가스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집에. 그럼 이거를 김을 살짝만 불에 구워주세요.
이렇게 구워진 김은 좀 전에 만들어 놓은 육수에다가 넣어주시고요. 가쓰오부시를 넣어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건 가스 불을 꺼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간을 해야겠죠. 우동 간은 종이컵으로 보면 한 5분의 1 정도, 이제 소주컵으로 생각하시면 한 7부? 7, 8부 정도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간장을 국간장 말고 꼭 진간장을 사용하셔야 맛있는 맛이 나니까요. 진간장을 꼭 사용해 주시고요. 미향이나 미림, 맛술이죠. 맛술도 똑같이 동일량을 넣고 가쓰오 향이랑 김향을 입히기 위해서 한 10분 정도만 불 끄고 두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미원 한 꼬집과 훈다시 한 꼬집을 넣어주시면 돼요. 조미료를 사용 안 하고 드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조미료를 넣어야 좀 더 감칠맛이 많이 나니까 조미료를 사용해 주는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시중에 파는 것보다는 훨씬 깔끔하고 조미료 맛이 덜 나서 집에서 끓여 드시기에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아까 물에 담가놨던 쑥갓 물기를 이렇게 빼주시면 아까 좀 시들시들했는데 지금 좀 파릇파릇하게 살아났죠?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어느덧 5분 정도가 시간이 흘렀고요. 이걸 이제 체에다 받쳐서 걸러주세요. 가쓰오부시를 너무 많이 넣으면 또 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적정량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끓인 양은 1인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육수가 완성이 됐고요. 마무리를 지어야겠죠? 좀 전에 걸러낸 육수가 팔팔 끓으면 이 완제품 면을 넣어주세요. 이거를 물에 한번 씻거나 데쳐서 사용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그냥 바로 사용을 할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아까 썰어놓은 파와 새송이, 양송이까지 넣어주시면 돼요. 면은 보통 한 1분 30초 정도면 익으니까요. 치우고 플레이팅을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만든 우동이고요. 맛있어 보이죠? 저는 유부를 굉장히 좋아해서 유부를 좀 많이 넣을게요. 이 맛이야. 좀 짜네. 간장을 소주컵 반 컵만 부으셔도 될 것 같아요. 좀 짜졌어요.
국물이 진짜 기가 막혀요. 그러니까 시중에서 뭐 판매하는 우동보다 훨씬 깔끔하고요. 국물이 끝내줘요. 아, 우동 건더기가 여기 있었네. 아, 이거 쓸걸. 당근 하실래요? 오늘 집에서 간단하게 만드는 우동을 한번 해봤고요. 저희 유튜브 댓글이나 인스타그램 DM에 먹고 싶은 음식이나 뭐 이런 재료를 사용해서 음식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반영해서 이제 비싸지 않은 그런 재료로 음식을 해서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